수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이 가운데에서도 말씀을 듣는 이 자리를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내디딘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축복하고 더욱 환영합니다. 우리는 종종 예배를 드린다라고 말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시간. 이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예배의 모습이죠. 맞습니다. 분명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때로는 매주 교회에 나와 정기적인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요. 가정 예배나 추모 예배처럼 삶의 자리에 맞춘 특별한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저녁 우리는 한 걸음 더 여기서 들어가 이런 질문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지금 이 자리, 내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는 누가 먼저 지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이 공간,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채워지는 이 시간은 우연히 그리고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손끝에서 시작된 준비와 섬김, 그리고 누군가의 눈물 어린 기도, 그리고 보이지 않는 헌신들이 쌓여서 우리가 그 지어진 예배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예배를 준비하고 그들에게 무엇을 맡기실까요? 오늘은 우리가 이 질문을 가지고 한 사람의 이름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브살렐이라는 사람입니다. 출애굽기 후반부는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야기 중심의 전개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홍해를 갈랐던 이야기들이 등장하지도 않고요. 만나가 내리는 장면도 더 이상 없습니다. 불평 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시간도 그런 장면도 별로 찾아볼 수가 없죠. 대신에 이어지는 이 여러 장들을 걸쳐 성막 건축에 대한 설계도, 자체 목록, 작업 지시 등 반복적인 이런 업무 지시들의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핏 보면 성경에서 가장 기술적이고 때로는 무미건조해 보이는 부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출애굽기 삼십 장부터 이어지는 삼십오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읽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딴 생각에 빠지기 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놓치기도 쉬운 주제들이 여러 가지들이 있죠. 오늘은 특별히 그 여러 가지 주제 중에서 우리가 쉽게 놓칠 수 있는 주제, 그 속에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단순한 건축 설명을 넘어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예배를 짓는 자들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의 첫 구절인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건축하는 일을 위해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브살렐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이 브살렐이 우리가 생각하는 영적 지도자가 아닙니다. 제사장도 아니었고요. 선지자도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선포하거나 율법을 가르치는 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장인, 손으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금속을 다루고 나무를 깎고 보석을 세팅하고 천을 짜는 일에 능한 손을 쓰는 사람이었죠. 오늘날로 말하면 건축가 혹은 디자이너, 어, 때로는 기술자라고도 불리는 사람들이 바로 오늘 이 브살렐의 직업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브살렐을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지명하여 부르셨다라는 말은 그냥 단순하게 이름을 호명했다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지명해서 부르셨다라는 의미는 하나님이 그 사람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아셨고 그의 삶을 기억하고 계셨고 지금 이때를 위해 준비된 사람으로 오늘 브살렐을 부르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오늘 그를 위해 준비된 사역을 맡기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브살렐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힘과 능력을 더해 주었다고 이어지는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아멘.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점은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라는 단어입니다. 이 구절은 구약 성경에서 종종 선지자나 왕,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흔히 쓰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거나 백성들을 인도하는 자에게 임하곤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지금 한 장인의 손에 성령을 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전하는 입술뿐 아니라 예배의 자리를 준비하는 손끝에도 성령을 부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도구는 마이크나 강단 위만이 아닙니다. 나무판을 다듬는 톱 끝에, 금을 녹이는 불길 옆에도, 천을 염색하는 염료통 옆에도 하나님의 영은 언제나 함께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단지 브살렐의 재능이나 그 기능만을 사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마음과 생각, 손시, 손끝과 그리고 솜씨 위에 성령을 충만하게 임하셨, 임, 부으셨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손을 통해 거룩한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삼십, <clears throat> 오늘 이 삼십일 절의 말씀을요, 공동번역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재밌게 표현합니다. 함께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그에게 신통한 생각을 가득 채워 온갖 일을 멋지게 해내는 지혜와 재간과 지식을 갖추게 해주셨다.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역들을 어떻게 해요? 멋지게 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혜, 우리의, 우리의 생각에 지혜를 더해주시고 우리 손끝에 능력을 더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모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앞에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그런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맡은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자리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멋지게 우리가 그 자리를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감당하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이 이 땅에 가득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아멘. 여기서 하나님은 브살렐에게 단순히 기능적인 일만 시키신 것이 아니라 예배를 위한 섬세하고도 거룩한 작품들을 만들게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삼십이 절의 말씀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다양한 성경 번역본들을 살펴보면요, 그 의미가 조금 더 다양하게 그리고 더욱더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화면 띄워주시죠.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라는 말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술적인 도안을 하게 하며 라고 번역되어 있고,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온갖 머리를 다 짜내어 라고 표현합니다. 또 쉬운 성경으로 표현하면 설계대로 만들 수 있는 재능을 주셨다고 풀어 해석하고 있죠. 다시 말해 브살렐이 하나님께 받은 그 능력은 단순히 잔재주, 손재주가 뛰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직접 디자인하고 계획하고 창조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맡은 일은 단순한 건축이나 기계적인 제작이 아니었습니다. 금으로 아름다운 촛대를 만들어 그 앞에 세우고 분향단에 세워 향을 피워오르게 하고 은으로 정결한 기구들을 만들고 실과 천을 엮어 화려한 휘장을 수놓는 등 모든 작업 하나하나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예배의 공간을 만드는 거룩한 준비였습니다. 그리고 그 작업 하나하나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렀고 그 작업을 하는 그 손길 하나하나에는 성령의 지혜가 머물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눈에 보이는 물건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을 만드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만든 것 중에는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담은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만들어야 하는 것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조금 긴 문장이지만 함께 칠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천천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아멘. 오늘 그가 만들어야 되는 물건들이 무엇입니까? 회막의 다양한 기구들, 성소 안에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는 등잔대, 분향단, 제사들이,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을 때 사용하는 놋그릇과 받침들, 언약궤의 뚜껑, 제사장의 의복 등을 만들었습니다. 이 물건들을 얼핏 살펴보면요, 그리고 가만히 들여다보면 일반 백성들은 쉽게 접할 수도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예배의 질서와 하나님의 임재를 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건들이죠. 겉으로는 보이지 않아도 제사에 있어, 예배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것들을 오늘 브살렐은 하나님의 영에 이끌리어 만들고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임한 브살렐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면서도 어떤 재료를 써야 할지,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야 할지를 꼼꼼하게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은 성령의 도우심에 따라 움직였고 그가 만든 모든 작품은 단지 손재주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준비하는 거룩한 섬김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 브살렐의 모습을 상상해 봅시다. 광야 한복판, 햇살이 내리쬐고 모래바람이 부는 그 땅에서 브살렐은 천막 사이를 오가며 나무를 깎고 금을 녹이며 실을 엮고 있었을 것입니다. 손에는 땀이 투성이었고 모래바람이, 먼지들이 그를 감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는 설렘과 경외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그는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을 줄 믿습니다. 브살렐이라는 그 이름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처럼 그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호 아래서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충실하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비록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는 않은 자리였지만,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일일 수도 있는 일이지만 하나님은 그의 손끝을 통해 하나님의 집을 짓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마이크를 미리 점검하고 누군가는 의자를 정리정돈하며 말끔하게 그 자리를 치웁니다. 또 누군가는 늦은 밤 모든 예배가 끝난 뒤 조용히 불을 끄고 문을 닫습니다. 또 누군가는 주보대의 주모를 하나하나 꽂고 예배가 시작되기 전 그 자리를 위해 조용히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보이지 않는 자리를 지키는 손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가 지어졌고 지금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배는 단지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시간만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보다 먼저 누군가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준비가 있고 그 준비 위에 하나님의 임재가 은혜로 머무는 것이죠. 지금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진행하고 있는 본당 리모델링도 그런 의미에서 있는 이어진 사역입니다. 스크린 하나, 의자 하나, 디자인 하나, 마이크 하나, 그 하나까지 모든 것이 단순한 환경 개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가기 위한 예배의 터를 다지는 작업일 줄 믿습니다. 더 잘 보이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깊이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의 공간을 짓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세밀한 조정과 정비 속에서도 오늘 우리의 예배를 준비하고 계실 줄, 준비시키고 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성령을 부으셔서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거룩한 초소를, 처소를 지어가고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짓는 이 공간 안에서, 우리의 마음 안에서 하나님께 드려질 참된 예배가 더욱 깊고 아름답게 피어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브살렐은 분명 성, 성적, 성막 건축의 핵심적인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를 가장 구체적으로 받은 사람이었고 성막의 설계와 제작을 그 누구보다도 감당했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더욱 중요한 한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예배를 짓는 일에 함께할 사람을 반드시 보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브살렐에게 이 거룩한 사역을 혼자 감당하게 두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가르치게 하시며 아멘. 하나님은 그에게 오홀리압이라는 동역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성경에서는 오홀리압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로 수놓는 자더라. 아멘. 오늘 오홀리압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목공 기술뿐 아니라 섬유를 엮어 직물을 만드는 직조 기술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 기술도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는 성막의 널판을 기두, 널판으로 기둥을 세우고 휘장을 짜고 성막 천과 의복 등을 제작하는 책임을 맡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브살렐이 분향단, 등잔대와 같은 제사기구를 만드는 사람이었다면 그 시작하는 동시에 오홀리압은 성막을 실제로 세우는 골조공사를 맡았던 사람인 것이죠. 이 둘의 협업은 단순한 기능적인 분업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기술은 각기 다르지만 같은 성령으로 부음받아 같은 목적을 위해 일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브살렐 혼자였다면 이 모든 것을 다 해낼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능력을 넘어서도록 맡은 사역을 멋지게 감당할 수 있도록 옆에 사람을 붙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 성막을 완성해 나갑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말을 들으면 뛰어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혼자 잘하는 사람보다 함께 할 줄 아는 사람, 서로의 다름을 품고 기꺼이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집을 지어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지 오홀리압만 붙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뒷부분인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자를 아멘. 하나님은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들을 또한 부르셨습니다. 이들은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 않으며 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막 제작이라는 거룩한 일에 참여해 함께 예배의 공간을 지어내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브살렐이 혼자 성막을 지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가 혼자 금을 다듬고 보석을 세팅하고 천을 짜고 널판을 옮기고 기둥을 세우는 장면을 말이죠. 어쩌면 그 모습이 감동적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너무나 고단하고 외로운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손을 내밀어 함께 짓는다면 어떨까요? 그 현장에는 반드시 기쁨이 있고 보람이 있고 그 모든 일이 함께 완성되어가는 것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다 짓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이 성막의 일부분을 내가 담당했구나. 내가 깎은 나무 한 조각이 저기 하나님의 장막의 일부로 들어갔구나. 이 감격을 하나님은 공동체 가운데 허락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 우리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는 결코 혼자 세워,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끝에서 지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일에는 단순한 기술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과 부르심이 함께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누군가는 기도하며 계획을 세웁니다. 누군가는 전기와 조명, 마감과 수리 현장을 돌보고 수고합니다. 누군가는 이 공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도록 묵묵히 기도하며, 누군가는 이름 없이 예배를, 예배 전에 의자를 정리하고 강단을 닫고 찬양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예배는 혼자 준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끝과 땀방울로 세워지는 것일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손끝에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성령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한 가지 마지막 중요한 역할을 부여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 오홀리압과 이 브살렐에게 맡기신 마지막 일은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가르친다는 것은 단순히 기술을 전수한다는 것이 아니, 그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가르친다는 것, 그 일을 막 어, 감당해낸다는 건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사람, 여기서 말하는 다른, 다른 사람은 다음 세대에게 나누어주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받은 지혜와 총명을 독점하지 않고 그것을 공동체 안에서 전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통로로 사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바, 오홀리압은 단지 기구를 만들고 천을 짜는 기술자만은 아니었습니다. 공동체를 훈련시키고 함께 일꾼을 세워나가는 스승이자 리더였던 것이죠. 분명 이들이 가르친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손재주가 아직 서툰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실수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나무를 자르는 사람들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을 가르쳤다는 것, 그들과 함께 했다라는 것은 그런 그들을 끝까지 기다려주고 손을 잡아주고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주며 함께 성막을 만들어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들의 손끝 아래 또 다른 예배를 짓는 사람들이 세워졌고 그들 안에 예배를 향한 감격과 책임이 자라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예배를 짓는 사람의 마음일 줄 믿습니다. 자기의 기술만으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할 이들을 준비시키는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도 이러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교회 학교에서 헌신하고 있는 교사들, 중보기도로 다음 세대를 품고 있는 기도의 손길들, 그 모든 것이 다음 세대에게 예배를 가르치는 사람일 줄 믿습니다. 이들은 다음 세대의 예배가 끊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혼 속에, 아이들의 영혼 속에 예배의 터를 짓는 사람들입니다. 분명 아이들을 바라보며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 같아 낙심할 때가 더 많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아직 집중 못하고 장난치고 잘 따라오지 않는 모습들을 바라보며 낙심하고 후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시간 그 자리에서 흘리는 땀방울과 기도가 아이들의 마음 안에 깊이 새겨지리라 믿습니다. 보이는 공간에 짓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마음의 터를 다지는 사람이 없다면 예배는 지속될 수 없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예배를 짓고 그 예배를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고 전수하고 세우는 자들이 있기에 우리의 예배가 끊기지 않고 세대를 넘어 이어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며칠 전 고등부 한 아이와 대화를 나누는데요. 그 아이의 인스타 계정의 이름이 브살렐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왜 브살렐이라는 이름을 지었어? 라고 물어보니까 자신의 영어 이름이 브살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이는 거예요. 어머니가 지어주신 이름이에요.
그 이름 하나에 그 아이를 향한 부모님의 기도와 소망이 느껴졌습니다. 어쩌면 아이의 부모님은 이렇게 기도하며 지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아이가 예배를 짓는 사람이 되기를, 사람의 마음을 짓고 공동체를 섬기며 하나님의 집을 함께 세워가는 사람이 되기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저절로 드려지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손끝에서, 누군가의 기도에서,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헌신에서 먼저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드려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공간을 짓고 마음을 짓고 다음 세대의 예배를 이어가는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부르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지명하여 부른다. 너는 예배를 짓는 사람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 각자의 손끝에 성령의 능력이 부어지길. 그래서 오늘, 오늘 하루도 그리고 다가오는 한 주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멋지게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단지 형식이 아니라 수많은 손길과 기도의 터 위에 지어진 은혜의 자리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눈에 띄지 않는 자리를 묵묵히 지키며 예배의 터를 닦았던 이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손끝 위에 하나님의 성령은 날마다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도하며 누군가는 섬기고 있고 누군가는 조용히 예배의 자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손길 통해 하나님의 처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우리도 그 부르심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하나님의 집을 함께 지어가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 본당 리모델링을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그 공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더욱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눈에는 단순한 정리와 조명일지도 조정일지도 모르지만 주님의 눈에는 예배의 문을 여는 거룩한 손길일 줄 믿습니다. 예배를 짓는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 안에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